저쪽 위에가 이케부쿠로 역이고요. 거기서 좀 한 10분? 10분 정도 걸어오면 있어요. 여기가 무덤이 엄청 많죠? 너무너무 많어. 그래서 항상 이렇게 일본 무덤에 오면은 누구 무덤인지 잘 몰라. <laughs> 근데 여기 이 또 유명한 또 무덤이 하나 있어요. 이게 보면 또, 이 글씨가 잘 안 보이는데 이 밑에 또 써 있어. 잘 써 있죠. 군인이고 수상이었어. 와, 이게 도조 히데키란 놈인데 나쁜 놈이에요. <laughs> 나쁜 놈. <laughs> 그러니까 일본의 2차 대전 때 A급 전범이죠. 그러니까 태평양 전쟁을 일으킨 놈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가서 이제 폭격해! 그래가지고 미국의 진주만 하와이 들어가가지고 막 폭탄 쏟아붓고 그러는 덕분에 이제 2차 대전에 참전을 본격적으로 하게 된 거고, 일본의 수많은 젊은이들이 얘 때문에 군국주의 사상에 물들어가지고 목숨을 얼마나 날렸어요. 이거는 우리 입장에서는 일본이 망하고 결과적으로 우리가 해방되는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도 있긴 하지만, 실제 전쟁이라는 큰 의미로 봤을 때는 뭐 결코 있어서는 안 되는 거죠. 맥아더가 나중에 전쟁 끝나고 난 다음에 이놈 잡아가지고 7명 처형할 때 같이 해요. 같이 처형을 해가지고 그거를 갖다가 태워서 태평양 상공에서 물 뿌려버려. <laughs> 근데 그 잔해를 또 누가 또 수습해가지고 여기다 몰래 이렇게 또 해놓고, 또 이거 나중에 야스쿠니 신사에 들어가요. 그러니까 야스쿠니 신사가 우리한테 계속 1급 전범이 같이 합사된 곳이다 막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. 그런 이유가 그렇게 있는 거야. 얘는 자기가 이제 그렇게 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죽여놓고, 그러니까 일본인들의 입장에서도 전쟁을 뭐 좋아했겠어요? 뭐 하라니까 하는 거지. 어쩔 수 없이 뭐 떠밀려서 그런 상황이지만, 전쟁이 끝나고 나니까 실제 이 전쟁을 벌인 그 놈이 누구냐는 거지. 그 대표적인 게 얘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일본 애들은 전쟁이 지면 어떻게 해요? 성주가 자살하잖아. 할복하잖아. <laughs> 할복하면은 그 부하들이 와가지고 목 잘라주고 마무리 짓잖아. 얘 보고 죽으라고 그런단 말이야. 자살하라고 막 압력이 장난 아니야. 그 아들도 와가지고 같이 자살하자고 그런단 말이야. 그랬는데 얘가 그래. 아, 야, 지금 우리 자살할 게 아니라 전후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우리가 살아남아서 잘 지켜봐야 된다고. 그리고 다시 일본을 복구하는데 도움을 줘야 된다. 맞는 말이긴 하지. <laughs> 자살은 안 돼, 자살은.
죄값을 치르고 죽어야지. 결국 죄값을 치르긴 했죠. 자살하라고 하도 사람들이 압력을 주니까, 이게 진짜 나 잡으러 오면은 나 죽어야지 막 해가지고 권총 놓고 옷 입고 딱 준비해서, 옷은 못 입어요. 그런데 나중에 이제 잡으러 오니까, 실제 헌병대가 잡으러 오니까 잠깐 기다리라고. 그리고 권총 가지고 자기 가슴에다 총을 쏘긴 쐈는데 정통으로 한 방에 죽질 않고 안 죽어. <laughs> 그것도 병원에 넣어 치료를 해줘요. 살려내가지고 <laughs> 재판을 벌여가지고 최종적으로는 교수형 당해. 정의는 살아있긴 해. <laughs> 맥아더가 여러 가지 일을 하긴 했는데, 왕 거의 신적인 존재로서 전후에 일본을 지배한 사람이니까 그 당시에 그런 일을 해치운 거죠. 이야, 도조 히데키. 얘 관련해서는 또 영상도 많이 있고 또 역사 기록들이 있거든요. 일본 쪽 역사 기록에는 그렇게 나쁘다는 표현은 좀 그렇고 좀 좋게 이야기가 되어져 있어. 근데 우리 쪽 기록에서 보면은 전범이니까 이 치사하게 이렇게 자기가 얍삽하게 한 행동들 기타 등등 이런 게 잘 나와 있거든요. 한번 찾아보세요. <laughs> 야, 이 무덤이 너무 많어. 또 시멘트를 이렇게 해놨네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반드시 좋아요, 구독.